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분야 전문 변호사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오늘은 평동역 지역주택조합을 상대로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의 소를 제기하여 승소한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광주지방법원에서 25년 5월 30일에 선고된 이번 판결을 통해 실질적으로 2,300만 원가량의 위약금만 부담하고 나머지 납입금을 모두 회수하는 전략적 승소 사례를 하겠습니다. 전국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신 조합원분들 중 본 승소 사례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사건의 피고 평동역 지역주택조합은 광주광역시 광산구 하산동 291번지 1원을 사업지로 하며 광산 중흥 S클래스 포레스트라는 아파트 단지명으로 홍보한 현장입니다. 의뢰인께서는 22년 4월경 피고조합과 가입계약을 체결하고 총 1억 1,900만 원을 가입하셨는데 이 중 8천만 원은 대출을 통해 납입하셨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이 계약 서류를 검토한 결과 대출 관련 확약서에 조합원이 자격을 상실한 경우 피고조합이 해당 환급금에 대한 채권을 양도받아 대출금 상환을 우선적으로 사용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법적 쟁점으로 조합원 자격 상실 시 조합이 대출금 대신 상환해 줘야 하는 원고에게는 매우 유리한 조건이라 하겠습니다. 소송 진행 중 의뢰인께서 세대주 지위를 상실함에 따라 조합원 자격을 상실하게 되었고 이에 저희는 청구 취지를 변경하여 전략적으로 대응하였습니다. 주의적으로는 환불금 약정이 담긴 확약서의 무효성을 주장하고 예비적으로는 조합원 자격 상실에 따른 부당이득금 반환을 추구하였습니다. 법원은 주의적 청구에 대해서는 원고가 이미 조합원 지위를 상실한 상태이므로 조합원을 전제로 한 환불금 약정은 무효라고 받아들이지 어렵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러나 예비적 청구에 대해서는 조합원 자격 상실에 따른 환불금이 존재한다고 인정하여 1,560만 원에 이에 대한 이자와 소송 비용을 모두 지급하라고 판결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의뢰인께서는 납입금 1억 1,900만 원 중 대출금 8천만 원을 제외하고 위약금 2,300만 원가량만 부담하게 되어 실적으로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이는 저희 법무법인 기성이 대출 관련 채권 양도 조항을 면밀히 분석하여 적절한 소송 전략을 수립한 결과라 하겠습니다. 현재 피고가 항소하지 않을 경우 판결이 확정되어 곧바로 집행 절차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만약 항소가 제기된다면 법적 근거가 명확한 사안이기 때문에 2심에서도 승소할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판단됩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지역주택조합 관련 다양한 사건에서 풍부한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시면 전문적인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평동역 지역주택조합 광산 중흥 S클래스 포레스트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에서 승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피고의 항소 여부에 따라 집행 소식도 계속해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법인 기성은 수년째 전국 각지의 부동산 건설 사건을 다루면서 누적된 다각적 경험을 토대로 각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을 구비하고 있는데 실제 매우 높은 승소율로 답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법무법인 기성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대표전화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합리적인 금액으로 당연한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승소를 위한 선택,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